수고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겨울에는 요건 뒷바닥 공사하기 때문에 수월하고
예, 건설사업관리 책임기술 맡고 있는 박시범입니다. 저희 시공사는 이제 경일건설, 간단하게 현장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사업 위치는 경북 영천시 화북면 입석리 산 42-1번지 보현산댐 일원이며, 사업 내용은 인도교 설치공사, 그리고 주차장 및 탐방로 조성공사, 그리고 인도교 시종점부의 주변 정비 사업 등 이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 기간은 21년 4월 26일부터 23년 4월 30일 24개월 되겠으며, 현재 공정률은 인도교 기준으로 97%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인도교는 출렁다리 현수기 530m로 폭 1.8m, 상부공 현재 시공 중인 상부공은 주탑 2개소와 바닥판, 케이블 제작 및 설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부공은 주탑 기초, 앵커리지 기초, 윈드 기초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탐방로 공사는 탐방로 2.5km와 주차장, 대형 버스를 포함한 196대를 포함할 수 있는 주차장 공사와 포장, 전망 쉼터, 조경시설물 및 식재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정비 공사는 인도교 시종점부에 설치되는 데크 광장, 조경시설물 등이 있으며, 추후 경관 조명, 주차장 조명탑, 데크 난간 등 있으며, 현재 저희 CCTV가 18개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저희 인도교는 설계 하중이 수용 인원 최대 4,000명인데, 네, 수용 하중 자체는 4,000명입니다만은, 금번 29일 날 이태원 사고를 기준으로 할 때 안전, 군중 밀집도 안전척을 봤을 때는 최대 동시 수용 인원은 약 한 3,000명 정도, 예, 그렇게 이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한꺼번에 올라가 있어도 괜찮다 이거죠.
예, 3,000명 정도입니다. 쪽에 지금 아마 그걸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해야 돼요.
예.
왜냐, 일단 안 오든 적든 카운터를 해야 그게 되잖아요.
중인 앞에 현장 보시고 있는 이제 케이블 공사인데, 저희 케이블은 이 메인 케이블과 backstay 케이블은 이제 아연과 알루미늄 도금이 되어 있는 갈판 케이블이고, 현재 이제 행으로 길게 이렇게 걸쳐져 있는 케이블은 3중 도금으로 되어 있는 3중 방청이 되어 있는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종합 안내소는 공사 기간은 22년 8월부터 금년 4월 30일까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종합안내소의 규모는 지상 2층으로 연면적 약 90평 정도 되겠으며, 사업 내용은 1층 68평은 1종 근린생활시설, 휴게 음식점과 공공 업무시설인 사무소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200만 원이며 건축, 전기, 통신, 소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공사는 금강외 3개사이며 감리는 동아건축에서 맡고 있습니다. 동절기 대기 중에 있습니다. 화장실 공사는 22년 8월 시작하여서 또 종합안내소와 같이 4월 30일 날 준공 예정에 있으며 건축 전기공사가 되겠습니다. 시공사는 명인건설배 1개사이며 똑같이 감리사는 동아건축에서 맡고 현재 공정률 50%로 마찬가지로 동절기 대기 상태입니다. 주탑은 총 무게가 두 개소 포함해서 360톤이며 높이는 52m, 그 양측 최대 폭이 20.7m입니다. 이 주탑에 사용된 장비로는 300톤 크레인으로 붐 길이가 80m였습니다. 이 주탑의 제작 기간은 5개월 걸렸으며 설치 완료는 작년 5월 6일 날 2개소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이 주탑의 설치 당시에 이 설계 기준 수위보다 6m가 떨어져 가지고 저희가 이 장비를 긴급 수배해서 교체를 하였고, 또 지금 이 케이블 및 바닥판 설치하고 있는 지금 현재 수위는 금일 216.4원선인데 이 설계 수위보다는 약 13m 정도 떨어져 있으며 이 주탑 설치할 때보다는 7m 정도가 수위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주탑에 사용되는 장비는 275 크레인이며 이 붐대는 총 105m가 되겠습니다. 이 케이블은 메인 케이블, backstay, 행어, 바닥 윈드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연장은 6.5km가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닥판에는 아연 도금 스틸과 강화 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지금 케이블 공사와 바닥판 설치는 다음 달 말 설치 완료 예정입니다. 도금 스틸로 되어 있고 이 양측에 이 포토존에는 이 바닥은 강화 유리로 이렇게 이제 할 계획입니다. 바닥판 지금 설치가 완료되면은 이제 윈드 케이블 설치 및 이 잔여 공사 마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급 공사인 전망 데크랑 경관 연출, CCTV, 통신 케이블 설치 등이 되면은 금년 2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식재, 봄철 식재와 그다음에 건축공사 준공이 되면은 이 한국장애인개발에서 주관하는 BF 본인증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차장 공사는 금년 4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변 정비 공사는 이 인도교 토공이 마무리되는 구간에 이 우선적으로 선시공하여 가지고 이 골조가 빔이라든지 각관이라든지 이렇게 구분하여서 예산 절감 및 공기 단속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안전관리 계획은 제가 용역을 별도로 발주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초기 점검을 진행한 다음에 그 초기 값으로 나중에 이제 정기 점검할 때 이용해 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거예요.
제3의 기관에서 유의해서 그걸 해야 된다니까.
네, 네, 맞습니다.
졸속으로 하면 안 돼요.
맞습니다. 예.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또 이제 작년 초에 또 중대재해법 발령을 해서 뭐 요즘 뭐 안전측에서 많이 저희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수고하십니다. 예.
단장님, 공기는 좀 늦어지더라도 안전을 최우선을 해서 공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 예, 고맙습니다. 예.
연은 별로, 연은 없네. 아야, <laughs> 가,
나중에 탐방로랑 인도교 개통되면은 그 시기에 맞춰서 그 이제 수자원공사와 협약을 진행해서 이제 민간인에게 개통할 수 있도록 개방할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고 뭐 어디 카페 좋은 데 있으면 다 찾아갑니다.
그래. 그래.
예. 같이 하니 되지?
같이 하는데 우리 지사장님하고.
살짝 밀겠습니다. 살짝 밀게.
아, 이거 이 자동적으로 되는데?
그 지뢰 이래 흔들면 된다.
<laughs>
그냥 기분 좋으세요?
예? 아, 진짜 좋네.
예, 좋습니다, 선생님.
예, 이거 딱 보고, 그죠?
예. 그 물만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보다 이쪽이 훨씬 경관이 좋다, 그죠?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이쪽은 이제 옆에 뒤에 산도 있고 하니까 산책도 더 좋고, 그래서 주민들이 이쪽 라인으로 산책을 많이 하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아, 지금 또요?
예, 예.
어,
지금 겨울철에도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좀 많이 다니십니다.
예, 그렇군요.
예, 예.
있어가 수로 여기 없었는데 수로 또 한다고 오늘 공사 좀 늦었습니다. 요거 다시 이렇게 데크 요거 설치하는 이유가 버렸었어요.
아, 예. 아, 이제 만들어 놓으면 우리 관광객들이 많이 와야지 뭐.
예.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보현산 출렁다리
파이팅!